자, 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4강의 4번 보겠습니다. 자, 소재부터 확인할게요. 정신의 기초를 이루는 무의식적인 과정. 자, 이 글은요, 무의식적인 과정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 우리 인간은 다 무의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야. 자, 빈칸부터 보겠습니다. 자, 빈칸이 되게 간단해요. So, 그러므로 우리는 can say that, that 이하라고 말할 수 있어. 대부분 있어서 자, the self, 자아죠, 자아. 그쵸? 자아가 not, 뭐가 아니다, 밑줄이 아니다. 자, 우리가 찾아야 될 거, 자아는 뭐가 아니야? 밑줄이 아니다. 자, 봅시다. 1번. 자, viewed as fixed, 그쵸? 고정되고 predetermined, 그쵸? 미리 결정된 거죠. 이미 결정된 일련의 가치관이나 어떤 흥미, 그쵸? 관심사, 그쵸? 가치관이나 관심사로 보여질 수가 없다. 이렇게 된 거고요. 자, 2번 to be found, 발견되지 않는다. In the conflict, 갈등에 있어서 뭐 사이에? 의식과 감정 사이에 갈등에서 발견되지가 않는다. 3번 just a process, 과정입니다. 뭐에? continue, 끊임없는 적응이죠. 그래서 변화하는 환경에 대해서 끊임없는 적응의 과정이 아니다. 4번 항상 경험되어져요. 뭐로써? A positive, 그죠? 어떤 그런 일련의, 그죠? 그리고 필수적인, 그죠? 필요하고 필수적인 의미 있는 삶, 그죠? 삶의 경험이 아니다. 그죠? 경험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5번. 자, 여기서 지금 못하거든요. 요거, 띄고 그냥 positive, 그죠? 긍정적이고 필수적인. 그리고 5번, divided, 그죠? 나눠지지 않아요. 뭐에 의해서? 어떤 선에 의해서. 뭐 사이에? 의식과 무의식적인 자아 사이에 선에 의해서 나눠지지 않는다. 뭐 내용인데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줄부터 한번 볼게요. 자, huge amount of evidence, 그죠? 상당히 많은 양의 증거가 support, 지지하다. 우리 아까 지지하다 앞에서 어떤 단어 나왔지? Uphold라는 단어 나왔었고요. 하나 더 advocate, 그쵸? 라는 단어도 알아두자 그랬죠. 관점을 지지합니다. 자, 관점, view, 그쵸? 뭐 theory, 이론, 어떤 thought, 생각, 그쵸? 뭐 concept, 개념, 뭐 다 좋아요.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무슨 명사? 추상명사. 그 개념이 구체적이지 않은 이런 추상명사 뒤에는 동격 접속사 that절이 따라 나오면서 그 문장을 구체화해준다. 앞에 개념을 구체화해주는 거야. 그럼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쵸? 그렇다고 항상 또 그런 건 아니고 관계대명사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뒤에 문장을 한 번 더 확인해 주라는 거지. 자, 그러면 자, 어떤 관점을 지지하냐? 의식적인 자아는 사실 a very small portion, 매우 작은 부분이야. 뭐에? 정신적 활동에.
자, 우리가 정신적인 활동이라고 하면, 그렇죠? 우리가 뭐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우리가 이렇게 하는 행동은 다 정신적인 활동이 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mind activity라는 커다란 이 범주 안에서 사실 우리는 우리가 뭐 노래를 부른다든지, 그렇죠? 어떤 누구를 생각한다든지, 그렇죠? 뭐 이런 모든 활동들은 다 의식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 의식적인 부분은 매우 작은 부분이야. 그럼 그 의식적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이 전체 부분은 다 뭐다? 무의식적인 부분이라는 거지. 그래서 무의식적인 부분이 우리는 되게 많다라는 게 이 글의 이 핵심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시가 나와요. Perception, 인식이죠. Abstract cognition, 그죠? 추상적 인지, 감정적 과정, 그죠? Memory, 기억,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 뭐 이런 모든 것들은요, appear to proceed, 그죠? 진행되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상당히 to a great extent 전치사구 잘라주시고, 자, 진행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 없이? Involvement of consciousness, 그죠? 그래서 의식의 개입 없이. 자, 여기서 결국 이 말, 의식의 개입이 없다라는 건 결국 이런 우리가 하는 모든 이런 활동들은 어떻게 진행된다라는 거야? 무의식적으로, 그쵸? Unconscious, 그쵸? 무의식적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자, 대부분의 우리의 정신은요, 무의식입니다. 바로 나오죠. 이 글의 소재. 그쵸? 우리의 정신은 무의식입니다. 이러한 out of awareness. 자, 역시 이런 paraphrasing 계속되고 있어. 위에서는 without involvement of consciousness. 자, 그게 non-conscious로 바뀌고, 그 다음에 out of awareness로 또 바뀌네요. 이러한 무의식적인 과정은요, do not appear, 뭐처럼 보이지 않아? To be in opposition to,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어디에? 의식에. 자, 우리가 무의식과 의식은 보통 반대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 무의식이 없을 땐 의식이 있고, 의식이 없으면 그걸 우리가 무의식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건 반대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또는 in opposition to에 걸리는 거죠. In opposition to, 어디에? 어떤 것에도, 그 어떤 것에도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는 but의 의미로 갑시다. 오히려, 그렇죠? 오히려 세미콜론 but의 의미로 가주면서 they, 이 they는 누구야? 앞에 나왔던 non-conscious죠. 무의식이죠. 또는 out of awareness process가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럼 무의식적인 과정은요, create, 만듭니다. 뭐를? 기초를. 뭐를 위한? mind, 정신을 위한. 뭐에 있어서? 사회적 상호작용, internal processing, even conscious. 심지어 이 무의식이란 게 뭐의 토대를 만드냐면 의식적인 인식, 의식 그 자체의 토대를 만들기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만큼 무의식이 하는 역할이 많고 이 무의식이 모든 인간의 정신적 활동의 기초, 그렇죠? 또는 토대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non-conscious, 그쵸? non-conscious processing. 자, 무의식적인 과정은요, influence, 영향을 끼쳐요. 어디에? 우리 행동, 감정, 사고에. 자, 그러면서 무의식적인 과정은요, 또 한 번 반복하죠. 앞에 influence란 단어를 썼기 때문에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 그래서 impinge on. 자, 단어 외우겠습니다. 자, 뭐뭐에 영향을 주다. 자, 그러면 무의식적인 과정은 또 어디에 영향을 끼쳐? 우리의 의식적인 정신, 의식적인 마음에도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콜론, 그쵸? 동격, 예시가 나오죠. 자, 그 예시가 뭔데 바로? 자, 우리는요, 갑작스러운 intrusion, 개입이죠, 개입. 뭐에? elaborated. 자, 그래가지고 정교한, 그렇죠? 정교한 사고 과정의 개입을, 그렇죠? 경험하게 됩니다. 야, 이 정교한 사고 과정의 개입이란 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할까봐 뒤에서 한 번 더 주죠. Aha experience, 그죠? 아하 경험이죠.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를 곰곰이 풀고 있어. 영어 문제를 막 열심히 풀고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글을 쭉 읽고 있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아이디어가 번뜩 하고 떠오릅니다. 그게 바로 aha experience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그냥 이런 뜻이구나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글을 쫙 읽고 있어. 뭐 문제로 풀긴 좀 그렇고요. 문제로 비유하긴 좀 그렇고 어떤 책을 읽고 있다고 하자. 자, 내가 어떤 책 소설을 읽고 있는데 그냥 이 사람이 글 쓴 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재미로 보고 있었어. 근데 어느 순간 보다 보니까 예를 들어 추리 소설이야. 그러면 어느 순간 글을 읽다 보니까 야, 그게 거기서 그렇게 맞아 떨어지네. 아까 그 뭐 어떠한 행동은 그런 복선이었구나. 그래서 우리 아하라고 딱 떠오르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책을 읽는 그 행위 자체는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죠. 근데 거기서 갑자기 우리가 뭔가를 이게 복선이었구나 깨닫는 거는 의식적인 행동이잖아. 그래서 무의식적인 게 의식적인 행동의 기초가 되고 있죠. 또는 감정적인 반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cry, 울어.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알기 전에. 뭐를? 우리가 슬픔이라는 감정을 경험하고 있다는 걸 알기 전에. 자, 막 눈물이 나요, 갑자기. 내가 왜 눈물이 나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그렇죠? 그러면 아, 내가 눈물이 나는 이유는 왜? 여자친구랑 헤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린 말할 수 있어요. 뭐라고? 대부분에 있어서 자아는, 그쵸? 이게 답이었죠? 분리되지 않아. 뭐에 의해서? 어떤 선에 의해서. 의식과 무의식적인 자아에. 자, 오히려 이 부분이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죠. 오히려 그 자아라는 거는 만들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무의식적인 과정에 의해서. 무의식적인 과정에 의해서 자아가 만들어지고, 첫 번째, 자, 뭐뿐만 아니라 by the selective association. 자, 선택적 연합이라는 거예요. 선택적 연합이란 건, 자, 무의식이란 게 엄청나게 많을 거야. 그렇죠? 무의식적인 행동은 엄청나게 많죠. 거기서 뭐 몇 개를 골라. 이렇게 한 세 개 정도를 골랐더니 그게 뭐가 돼? These processes. 이런 무의식적인 과정이 몇 개를 골라서 something, 무언가가 되죠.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conscious라고 부르는. 우리가 의식이라고 부르는 무언가가 돼버려. 심지어 의식조차도 무의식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의식이라는 겁니다.
자, to put it another way. 그쵸? 달리 말하면 in other words. 그쵸? 다시 말하자면 we are, 우리는 뭐야? Much, much, 훨씬 더 이상의 것입니다. 뭐보다? 우리의 의식적인 과정보다 더 이상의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의식의 중요성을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죠. 그렇게 보면 어렵지 않았던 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용 한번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4번 마무리.